핫클릭.
화염병 투척?
못 봤어, 나 못 봤어. 오오오 오!
이게 팀했다고 해?
오! 오! 오!
가자 가자, 하나 잡자.
레전드.
하나 잡고 가자.
확인 찍어, 확인 찍어 일단.
아니야, 아니야.
왼쪽, 왼쪽, 왼쪽. 나이스.
나이스.
와!
우와! 우와! 붙어야지.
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조준하고 조준하고 올라가자.
위에서 총소리가 막 나, 지금. 우와! 우와! 아!
뭐 날라 날라갔어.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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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으아! 으아!
야, 죽겠는데?
일행인 척 해야
가보자, 가보자 그냥. 질러.
질러? 오, 뭐야 이거. 시장 자기장.
그냥 가버린다고 이걸.
봐봐, 차 소리 나 지금. 아이, 차 이거 뭐야?
어, 야, 야.
아까 거기.
예, 차.
람보르기니, 람보르기니. 여기 요나무에서 하나 째는 중.
야, 기절.
한 대.
리드 리드샷으로 한 마리 기절.
요나무 한 대.
몇 명 나와봐, 나와봐.
What you?
뭐야?
저서
야,
핑이야.
와, 와, 이러고 있네.
아니 나 나와봐봐 형.
어? 기절해.
기절?
뭐야? 어디, 어디랑 싸우고 있는 거야?
야, 내
우리 밑에, 우리 밑에 박았어, 뭐?
뒤에 있다.
어, 밑에 밑에 박았어.
뒤로 넘어왔다.
잡았네?
어, 끝났다.
사망.
나 이-
끝.